정스타TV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스타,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한인타운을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작은 골목을 한번 다 돌았고 스카이가든을 한번 다 돌았기 때문에요, 큰 길, 대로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로가 스카이가든 푸미흥 상가 지역은 세 개의 큰 길이 아래로 내려와 있고요. 그리고 작은 길이 세로로 10개가 있다 그랬는데, 오늘은 스카이가든 바로 앞쪽에 큰 대로와 그리고 중앙대로를 거쳐서 아파트 단지, 고급 아파트 단지가 있는 미칸 지역으로 가서 그곳을 한번 둘러보고 오는 것으로 푸미흥 한인타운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토요일입니다. 제가 시간이 토요일이 주로 나기 때문에요. 토요일에 차를 몰고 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스카이가든 아파트 바로 앞 첫 번째 골목을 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좌측에 비나선이나 마린 택시들이 쭉 서 있고요. 우측부터 이제 상가들이 형성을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행인들은 거의 없습니다. 오늘도 토요일 12시를 넘고 있는 시간인데 사람들은 없고 주차된 차들이 많습니다. 특이한 게 있다면요, 코로나 팬데믹 이전보다 푸미흥 지역에 주차해 놓은 차들이 늘었습니다. 희한합니다. 사람들은 엄청나게 줄었는데 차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하긴 제가 처음에 베트남에 와서 도로를 다니면서 느끼는 것이요, 도로에 꽉 차있는 오토바이의 10분의 1만 차주로 변하더라도 베트남은 차량 지옥으로 변할 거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새삼스럽게 많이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웠는데 있는 사람들은 돈이 늘어서 그런가요? 차들은 많이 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마지막 10번째 세로 골목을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레드도어즈 마사지샵이고요. 이제 우측에 보면 과거 정스타가 근무했던 집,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죠? 저쪽이 우리 사무실입니다. 정말 지하에서 5층까지 인테리어를 다 하고 스튜디오에 숙소까지 다 마련했던 건물인데요. 이곳을 비우고 2군으로 이사를 간 지 이제 1년이 넘었네요.
자, 우측으로 돌면 두 번째 대로, 중앙대로입니다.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옆에 차들이 주차되어 있고 사람의 움직임은 거의 없습니다. 오토바이도 많이 없죠. 토요일 오후 12시가 넘는 시간임을 감안하더라도 사람이 굉장히 없는 겁니다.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좌우측 보시면요, 여러분 호치민에 거주하시다가 돌아가신 분들은 아, 저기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런 큰 규모가 한인타운이었었습니다. 좌우측의 상가들, 왼쪽의 흥붕 아파트들 모두 한국인들이 활성화시켜 놓은 곳이었습니다. 예, 이 타운에, 푸미흥 이 타운에 3만여 한국인들이 살았었다고 이야기들 하는데요. 예, 정말 한인 도시가 아닌가 합니다. 요즘에 3만이 깨진 지방, 대한민국의 지방 군들도 많은데요. 이렇게 큰 규모로 한인들이 밀집했었습니다. 지금은 한국을 많이 돌아갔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현재 베트남 호치민에 남아있는 분들이 한 1, 2만 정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때 13만까지 갔었죠, 호치민에. 예. 이제 4월 이후 개별 관광이 시작되면 얼마나 더 회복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자, 이제 미칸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미칸 지역은 조금 전 푸미흥 상업지역, 그러니까 상가지역은 빌라, 5층짜리 빌라가 있어서 1, 2층은 상업지역을 쓰고 3, 4, 5층은 뭐 미니 아파트들이라든지 본인들이 사는 숙소로 쓰는 곳이 많았는데 이쪽은요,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보시다시피 아파트들이 좌우측으로 고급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좌측 상가도 보면 보행자들이 거의 없고요. 우측에 보면 이제 인터내셔널 스쿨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올린 영상에서 이곳을 뭐 크게 중요시 하지 않은 인터내셔널 스쿨이라고 했다가 구독자님들이 아, 여기도 상당히 명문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인들도 많이 살고 굉장히 명문 국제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어찌되었든 오늘은요, 드라이빙 스루를 통해서 좌우측의 상가 지역을 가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차량 이외에는 보행자들은 많이 없습니다. 좌측의 아파트 동에도 예전에 사람들이 많이 살았고요. 건너편 푸미흥의 스카이가든 아파트나 흥붕 아파트들보다는 고급스럽고 가격이 비쌌습니다. 한 30평 기준으로 해서 1000불에서 1500불 정도 형성이 됐었던 곳이 이곳입니다. 스카이가든은 한참 그 정도 하다가 뭐 한 700불에서 900불 사이로 떨어졌었고요. 예.
이곳은 굉장히 비쌌던 곳입니다. 그리고 대형 프랜차이즈들, 한국 프랜차이즈들이 밀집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곳도 한국인 상가와 그리고 외국인 상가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었는데요. 보시다시피 보행자도 없어지고 우측을 보면은 아무리 푸미흥에서 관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전부 임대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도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2년째 공실인데요. 임대를 해야 될 이유도 못 찾고 있는 것 같고 가격을 내리지 않으니 들어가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또 한국인들이나 외국인들이 예전같이 몰려오기를 기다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우측에 들깨시래기라는 가정식 백반집인데 굉장히 잘 되는 곳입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예, 이 길 따라서 저도 산책을 했던 기억이 조금 나는데요. 지금은 그 누구도 산책 내지는 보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빠져 있는 곳입니다. 제일 끝으로 가면 우측에 로터스 사우나, 예, 찜질방이 있는 곳이고요. 한국 분들이 많이 찾았던 곳입니다. 한국 찜질방하고는 똑같은 곳이었고요. 그곳을 지나서 가면은 이제 공원과 호수, 그리고 크레센타 몰이 있는 곳, 굉장히 발전된 곳이었습니다. 베트남 도심이라고 보기에는 힘들 정도의 아름다운 구조를 가진 곳이었고 그에 걸맞게 많은 외국인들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네, 직진해서 가면 공원이 나오고요. 크레센타 몰, 대형 쇼핑몰들이 나오고 커피숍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예, 이국에 와 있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예, 청소하시는 분들 일부 빼놓고, 이제 사람들 몇 명 빼놓고는요, 없네요. 좀 전에 우측에서 쭉 가면 고급 이제 별장촌, 빌라, 이들은 빌라라고 하는데요. 빌라촌이 보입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곳입니다. 저는 직진해서 온 길을 되돌아보고 보지 못했던 우측 상가 지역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직진하면은 상가 지역을 돌아서 다시 상가로 나가는 곳이고요. 우측으로 가면은 2층짜리, 3층짜리 빌라 지역으로 가는 곳인데 저는 큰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도요, 제 기억에는 우측에 대형 마트들이 많이 있었고요. 로컬 및 A1이라든지 이런 마트들이 많았고 골프샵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헬스클럽도 많이 있었고요. 지금은 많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유동인구가 거의 없습니다. 보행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좀 전에도 헬스클럽 있었고요. 네, 좀 마트들 보이고 있는데 많이 없습니다. 예, 그랩 기사들이 예전에는 마트에서 주문을 받아서 많이 주문을 했는데 지금 한 분 계셨죠? 지금 마트들 보고 있습니다. 쭉 돌아보겠습니다. 아, 있었죠? A1 있죠? 옛날에 저스코 커피숍 있고요. 쭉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살다가 떠난 곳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저도 이제 궁금한데, 푸미흥 지역은 아닌 것 같다. 저뿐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더 깊게 지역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결같이 내놓는 말들입니다. 이분들이 너무 발전을 하고 있고요. 그쪽에 고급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고, 그리고 상가들, 그리고 한국인 식당들, 편의시설들이 많이 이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요. 베트남을 진출, 베트남 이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꼭 한인타운이 있는 곳이 아닌 조금 신도시라고 하더라도 한인들이 많이 몰리는 곳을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결코 옛날에 있었던 푸미흥이나 칠군보다 비싸지 않습니다. 저도 굉장히 비쌀 거라는 생각에 지레 겁을 먹고 처음에 한인타운에 들어섰다가 다시 옮긴 케이스이기 때문에 저를 반면교사, 저를 타산지석 삼으셔서 이분 내지는 다른 분으로 과감히 이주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항상 매를 맞고 수업료를 내고 진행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생각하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격상. 그러나 여러분들은 잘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같은 유튜버들이나 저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말씀을 잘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메시지 주시면요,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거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요즘은 주로 하지 마세요라는 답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가면 미칸 지역을 전부 다 돌아보고 이 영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가 지역 보고 있는데 여전히 사람들은 많이 있지 않습니다. 신호를 건너서 쭉 가보면 이제 우리가 왔던 푸미흥 상가 지역을 보시게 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인터뷰도 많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코로나를 극복한 용사들, 감사합니다.